뭘 해보고 싶어요?
저는 마니또요.
많이 떠요.
마니또요.
많이 떠요.
많이 또요.
어, 마니또.
뭐 해보고 싶어요?
체육, 아니, 마니또요. 코로나 때문에 애들끼리 다치도 못하고 좀 편지로만 쓰니까 뭐 미션 같은 거 내면서 마니또 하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친구 사이도 좋아지고.
오.
다른 친구들과 좀 더 친해지고 싶어요.
어, 많이 따면 애들이랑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서요.
아직 친구들이랑 좀 어색하기도 하고 그래서.
음, 저도 한번 선물을 받아보고 싶어요.
한 번도 육 학년 때까지 해본 적 없고 한 번 애니메이션이나 그런 데서 본 적이 있는데 해보고 싶더라고요.
요즘 코로나 때문에 애들이랑 많이 못 친해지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선물로 마음을 표현해서 친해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.
와. 나 이따 알려줄게.
어머나 세상에, 너무 놀랍다. 얘가 뽑힐 줄이야.
다시 해, 다시. 이상해.
얘가 나오다니 너무 너무 놀랍다.
파이팅! 다음.
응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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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얘기해요?
<laughs> 내가 펼쳐줘야 돼. 좀. 다음 나오세요. 나오세요. 끝났어? 다음 누구야?
좀 떨리네요.
응.
좀, 좀 그러네요.
네. 이서가 끝이야?
네.
음.